부산 중구 국제시장 안에 있는 식당으로 남포동 순두부집, 로컬 맛집으로 유명한 곳이에요. 외관부터 맛있는 느낌 풀풀 나는 것 같죠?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영업을 시작한 로컬 맛집으로 그때 당시 육백 원이라는 가격이었다고 해요. 계단 타고 이 층으로 올라가면 정수기와 커피머신이 보이고 오른쪽에 식당 입구가 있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테이블이 무진장 많고 사람도 진짜 많아서 저희가 갔을 땐 한 테이블밖에 없었답니다. 메뉴는 순두부 백반 외에도 된장찌개, 낙지볶음, 낙새볶음도 있는 남포동 로컬 맛집이었어요. 앉자마자 내어주신 밑반찬은 총 세 가지, 미역냉국, 김치, 오뎅볶음이랍니다. 매일 아침마다 담그는 생김치라고 하는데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서 한 킬로그램 포장까지 했어요. 흐, 저희가 주문한 순두부 백반 두 개가 나왔어요. 공깃밥 한가득 들어간 대접과 보글보글 진해 보이는 아담한 순두부찌개로 구성된 심플한 백반이었답니다. 부산이지만 전라도식 손맛으로 직접 담그는 젓갈과 된장 등으로 정성껏 끓이는 순두부찌개로 매일 아침 신선한 순두부를 공수받는 것이 특징이에요. 순두부찌개 안에는 순두부가 한가득 있고 다진 고기도 많이 있어서 식감이 좋았답니다. 국물이 진한 것이 해장하기에도 딱이고 깔끔한 저녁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최고일 듯해요. 순두부찌개가 워낙 맛있어서 다른 반찬 필요 없이 한 끼 뚝딱 해결. 순두부찌개와 생김치는 진짜 존맛탱이라 남포동 방문한다면 한 번쯤 가보시길 바랍니다.